안녕 우리 보랭이들, 사모장이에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실험은 바로 뭐냐, 오늘은 바로 이 지금 종이를 제가 가지고 있죠. 이 종이와 종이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큰 종이, 하나는 작은 종이인데, 이거는 그냥 일반에서 일반 그냥 종이고요. 이거는 바로 물에 닿으면 녹는 그런 종이라고 합니다. 네, 하나에 천칠백 원짜리인데 일단 뭐 일반 종이같이 생겼어요. 진짜 에이포 용지, 일반, 일반 에이포 용지 같이 생겼습니다. 그죠? 근데 이게 물에 넣기만 하면 지워진다고 합니다. 제가 일단 이거를 찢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찢었죠, 이렇게. 자, 여기 옆에 제가 준비해놓은 물이 있습니다. 이 물에다가 넣어볼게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뭐죠? 아직 이렇게 남아있는데 이거를 한번 휘저어 보겠습니다. 오! 가루가 됐어요. 지금 그냥 휘저으니까 가루가 됐어요. 그냥 일반 종이를 한번 제가 일반 종이를 한번 휘저어 볼게요. 넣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똑같이. 자, 넣었는데 지금 안으로 더 넣어볼게요. 지금 이렇게 넣었죠? 이거는 그냥 휘저어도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그죠? 그냥 그대로 있어. 그냥 이대로 이렇게 꺼내도 돼요. 이거는 이렇게 꺼내집니다. 똑같아요. 그냥 빳빳한 종인데 이 젖으면 바로 녹는 이거는 그냥 제가 이렇게 한번 넣었다가 물에 이렇게 넣었다가 꺼내면은 그걸 막 없어져요. 지금 지금 막 약간씩 막 분해가 되죠, 자동으로. 약간 이제 이렇게 해주면은 자동으로 종이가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완전히 구겨가지고 여기다 넣어봅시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으아! 오오오오! 그냥 돌리니까 오, 부러진다, 부러진다. 오! 부러졌습니다. 이거 보세요. 완전 신기해. 완전 신기합니다. 진짜 짱 신기한데. 와, 이거 다 부러졌어. 하얘진 거 봐요. 에이포 용지 그거 돼가지고. 네, 여러분들 오늘 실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실험, 다음 실험에는 제가 이제 이 녹지 않는 물을 이용해가지고 어, 과연 이 녹지 않는 물에 넣어도 괜찮을까? 한번 이 에이포 용지가 괜찮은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죠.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북!